여러분, 혹시 밤마다 잠 못 드는 고통을 경험한 적이 있으신가요? 잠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사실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으면 치매의 위험이 다섯 배나 높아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저는 육십 세의 닥터 A계입니다. 가정의학과에서 삼십팔 년간 진료를 해왔습니다. 아마 육십 세의 의사라고 하면 은퇴 후 집에서 편안하게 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의 삶은 그렇지 않습니다. 깊은 잠 덕분에 저는 매일 아침 일곱 시 개운하게 일어나 진료실에 나갈 수 있죠. 새벽 다섯 시에 자연스럽게 눈이 떠지며 몸과 마음이 상쾌하게 시작됩니다. 사실 저는 불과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까지는 십오 년간 매일 밤 천장을 바라보며 잠을 이루지 못한 채 고통스럽게 보내야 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삼십팔 년 동안 많은 환자들의 불면증을 치료했지만 정작 제 자신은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의사로서 환자들에게 수면제를 처방하면서도 저 자신은 약물에 의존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 제 자신에게 부끄러움을 느꼈죠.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매일 밤 열 시가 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찾아오고 새벽 다섯 시에 개운하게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변화는 제 의학 지식과 경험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저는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어르신들께서 저와 비슷한 고통을 겪고 있을 것이라고 잘 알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은 점점 더 얕아지고 새벽에 자주 깨게 됩니다. 그래서 저처럼 불면증에 시달리고 계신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이 이야기를 전하려고 합니다. 저의 불면증은 오십삼 세 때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 저희 어머니가 뇌졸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의사였지만 어머니의 병을 막을 수 없었고 그 충격은 저를 깊이 잠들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며칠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며 스스로 위로했지만 한 달, 두 달, 그리고 세 달이 지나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침대에 누우면 환자들에 대한 걱정, 내일 해야 할 일들, 그리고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로 인해 밤 열두 시에 침대에 누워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뒤척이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겨우 잠이 들면 새벽 다섯 시쯤 벌떡 일어나게 되어 다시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그로 인해 낮에도 졸음이 몰려왔고 진료 중에도 집중이 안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밤잠이 얕아지고 새벽에 자주 깨는 경험 말이에요. 시간이 지날수록 제 불면증은 점점 더 심각해졌습니다. 오 년, 십 년이 지나면서 불면증은 제 일상을 완전히 지배하게 되었고 낮 동안은 늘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졌습니다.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감정 조절이 어려워졌습니다. 작은 일에도 짜증이 나고 우울한 기분이 자주 들었습니다. 제 아내는 제가 불면증 때문에 힘들어하는 걸 보고 병원에 가보라고 했지만 제가 의사인 탓에 다른 의사에게 치료를 받는 것에 대한 자존심 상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십오 년을 고통 속에서 버텼습니다. 때때로 수면제를 복용하기도 했지만 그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었습니다. 약을 끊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결국 불면증의 악순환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십오 년을 고통 속에서 보냈습니다. 그런데 삼 년 전 우연히 한 책에서 중요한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책은 바로 한의학 서적이었고 거기서 제가 주목한 것은 바로 완골 혈자리라는 개념이었습니다. 이 혈자리가 수면과 깊은 관계가 있다는 설명을 읽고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제가 서양의학을 전공한 사람이라 그런지 혈자리를 자극하는 방식이 매우 생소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오 년간 불면증에 시달리며 해결책을 찾고자 했던 저는 이 방법을 시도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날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귀 뒤쪽에 완골 혈자리를 십 초간 자극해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기대 없이 시도했지만 놀랍게도 그날 밤 오랜만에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처음에는 우연의 일치일까 싶었지만 며칠 동안 시도해본 결과 확실히 잠이 잘 들었고 밤중에 깨어나는 횟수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정말로 효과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에 대해 더 공부해 보기로 했습니다. 서양의학과 동양의학 모두를 참고하여 귀 뒤쪽 부위가 실제로 수면과 관련된 신경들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미주신경과 교감신경계가 영향을 미쳐서 몸을 이완시킨다는 원리가 이해되었고 그 후부터 매일 밤 이 자극을 꾸준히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삼 개월이 지나면서 확연한 변화를 느꼈습니다.
매일 밤 열 시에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기 시작했고 잠에 든 후 한 번도 깨지 않고 새벽까지 깊은 잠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어떻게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수면을 개선할 수 있는지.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제가 찾은 해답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부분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완골 혈자리 자극이 어떻게 수면을 개선하는지 그 원리입니다. 사실 이 혈자리는 서양의학에서도 중요한 부위로 여겨집니다. 이곳은 귀 뒤쪽에 위치하며 미주신경이 지나가는 지점입니다. 여러분, 미주신경이 무엇인지 아시죠? 이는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신경 중 하나입니다. 자율신경계는 우리 몸의 활동 상태를 조절하는 중요한 시스템이죠. 특히 미주신경은 우리 몸을 휴식 모드마로 전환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긴장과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신경이에요. 그렇다면 이 미주신경이 자극되면 우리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선 심박수가 안정되고 혈압도 낮아집니다. 이는 우리가 느끼는 긴장과 스트레스가 완화된다는 의미죠. 이와 함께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가 줄어들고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가 촉진됩니다. 이 모든 과정이 수면을 돕는 원리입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효과는 정말 놀라운 것입니다. 단 십 초의 지압만으로 신경계를 자극하여 몸을 이완시키고 자연스러운 깊은 잠으로 이끌어주는 메커니즘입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칠십오 세의 명숙 어르신 이분은 십 년간 불면증에 시달렸습니다. 하루 두 시간도 제대로 잠을 자지 못한다고 하셨죠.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런 분께 저는 완골 혈자리 자극을 알려드렸고 이 주 후 다시 진료실에 오셨을 때 그 얼굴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하루에 다섯 시간 정도 연속으로 잠을 잘 수 있었다는 말을 들었을 때 그 변화에 저도 정말 놀랐습니다. 사실 이처럼 간단한 방법으로 깊은 잠을 얻을 수 있다니 믿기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그 변화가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자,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어떻게 그렇게 간단한 지압만으로도 이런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말이에요. 정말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결과는 상상 이상으로 뛰어납니다.
귀 뒤쪽에 있는 완골 혈자리를 엄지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며 십 초간 부드럽게 눌러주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너무 세게 누르지 않도록 주의하고 살짝 아픈 정도로 압박해 주세요. 이 자극이 미주신경을 자극하고 몸을 이완시켜 자연스럽게 잠에 들 수 있게 도와주는 원리죠. 물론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목 부위에 혈관 질환이 있거나 어지럼증을 자주 느끼는 분들, 임신 중이거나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 방법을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몸 상태에 따라 이 자극이 적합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완골 혈자리 자극 외에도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몇 가지 추가적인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면의 질을 개선하려면 사실 몇 가지 작은 변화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점은 바로 환경입니다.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밝은 조명을 피하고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 화면을 보는 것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블루라이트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스마트폰이나 티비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의 분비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멜라토닌은 우리가 잠에 들 수 있게 도와주는 중요한 호르몬이죠. 이 호르몬이 부족하면 잠이 잘 오지 않아요. 그래서 저녁 시간에 과도한 빛을 피하고 좀 더 자연스러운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몸을 이완시키는 것도 중요한데요. 완골 혈자리를 자극하는 것 외에도 발바닥을 마사지하거나 복부를 부드럽게 문질러주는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이런 방법들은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자연스럽게 깊은 잠에 빠지도록 돕습니다. 물론 발바닥 반사요법이나 복부 마사지는 좀 더 특별한 방법이지만 수면의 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멜라토닌 보충제를 복용하고 있다면 완골 혈자리 자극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멜라토닌 보충제를 복용하는 동안 이 자극으로 자연적인 멜라토닌 분비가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과도한 졸음이나 아침에 일어날 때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충제의 복용량을 조절하거나 담당 의사와 상의하여 적절한 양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것은 적당히가 중요하니까요. 또한 자율신경의 균형을 맞추는 데에는 완골 혈자리 자극 외에도 호흡법을 병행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가벼운 심호흡을 하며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면 수면의 질이 더 향상됩니다. 예를 들어 코로 칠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팔 초에 걸쳐 천천히 내쉬는 호흡법을 해보세요. 이 호흡법은 몸을 편안하게 만들고 불면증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매우 유효합니다. 이와 함께 완골 혈자리를 자극하면 시너지 효과가 나서 더 빠르고 깊은 잠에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심장 질환이나 부정맥 등의 문제가 있다면 갑작스러운 심박수 변화가 위험할 수 있으니 꼭 담당 의사와 상의한 후 천천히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너무 강한 압력을 가하지 말고 부드럽게 시작하세요. 그리고 이 방법을 사용할 때는 항상 몸의 반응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와 함께 실천을 하면 여러분도 깊은 잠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